여기 송정 하운드 호텔.
아, 하운드 호텔.
고생하셨어요, 오시느라.
아유, 운전하시느라.
일단 내리시죠.
네.
안녕하세요, 부하. 부하. <laughs> 오늘 영철님 대신에 호텔 투어 하는데 제가 나왔습니다. 부산하면 바다, 바다하면 해수욕장. 저희 뭐 해운대, 광안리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오늘은 숨겨져 있는 해수욕장이 바로 송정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보이시나요? <laughs>
지금 뒤에 막 서핑하고 계세요, 사람들이.
네, 여기가 제가 알기로는 거의 국내 최초로 서퍼들이 와서 즐겼던 곳이라고 알고 있는데, 여기 송정은 원래 민박촌들이 엄청 많고 대학생들이 와서 MT를 즐길 수 있는 그런 해수욕장, 조금은 소규모의 조용하고 한적한 곳이었는데 이렇게 서퍼들이 오기 시작하고 부산에 살고 계시는 분들 중에 근교로 가서 조용한 데서 바다뷰 즐기면서 그런 걸 하고 싶은데 이런 수요들이 막 생기다 보니까 점점 핫해지고 있는 곳이 바로 이 송정입니다. 바로 이쪽으로 가시면은 기장이라는 곳이 나오는데 요즘 동부산 개발을 한다고 해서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이케아, 기장 힐튼 아난티 리조트 여러 가지 시설들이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어서 개발 호재도 굉장히 많아서 수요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서 점점 핫해지고 있는 이 송정 해수욕장에 사람들을 굉장히 만족시켜주고 있는 좋은 호텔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이사님, 오늘은 게스트분은 없으세요?
없습니다. 저 혼자예요. <laughs>
아, 되게 실망스러워졌네요.
제가 부족한가요?
<laughs>
<laughs> 네, 이제 들어가서 보실 건데 송정의 특성상 화려하고 뭐 이런 것보다 좀 한적하고 이런 분위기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여기 현장도 외관에 좀 힘을 엄청 많이 준다기보단 내부에서 편안하게 힐링을 할 수 있는 감성을 많이 가지고 와봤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비대면 체크인이 가능하거든요. 야놀자에서 예약을 하시고 이렇게 키오스크를 이용을 해서 비대면 체크인을 해서 바로 올라가실 수도 있고요.
네.
여기 1층에서부터 조금 저는 약간 일본의 느낌도 좀 나는데
아직은 일본을 못 찾겠는데.
<laughs> 이런 느낌들이 저는 외부의 공간을 뭔가 view를 못 살릴 때는 이런 조경이나 공간의 색감이나 이런 거를 이용을 해서 저희가 또 분위기를 많이 좋게 하거든요.
아, 여긴 있네요.
그래서 조금 밝은 우드 톤에서 이런 전체적인 분위기를 좀 산뜻하면서도 힐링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좀 레지던스형이기 때문에 일반 소형 부티크 호텔하고는 약간 좀 느낌이 다른 부분이 있어요.
네.
넓은 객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 좋아요.
여긴 그냥 아파트 모델하우스 온 것 같지 않아요?
와, 여긴 장난 아닌데?
개방감 쩔죠? <laughs> 굉장히 깨끗하게 밝은 우드톤과 저희가 적절한 이런 가구들을 배치를 해서 일단은 굉장히 힐링할 수 있게 만들었는데요. 집에서 세컨 하우스로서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좀 만들어 봤어요. 여기 침실 먼저 볼게요.
야, 진짜
밖으로 저게 아까 서퍼들이 서핑하는 모습이 보이죠? 네, 이 정객실이 완전한 ocean view를 가졌거나 half ocean view라고 해서 그냥 봤을 때는 ocean view가 없는 것 같은데 view를 볼 수 있는 구조로 객실들이 다 구성이 되어 있어요.
대박이다. 그리고 여기 침대에서는 바로 정말 서핑하는 게 그대로 보이고요.
이거 있습니다. 여기 뭐 옷장 같은 것도 그냥 저희 다른 호텔 갔을 때는 개방형으로 그냥 걸 수만 있는 그런 형태들이 많은데 실제적으로 집 같은 느낌을 좀 낼 수 있도록 이렇게 옷장도 가구를 비치를 했고요. 화장실로도 오시면은 저희 이제 화장실 항상 좀 강조하는 게 다른 사람들과 함께 오는 곳이다 보니까 이렇게 화장실 이용을 변기 쓸 수 있는 공간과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항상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특히 이런 곳에서 운영할 때도 청소나 이렇게 청결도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좀 더 집처럼 이용을 하게끔 만들어 놓으면 객실 내에 상주하는 시간이 다른 호텔보다 좀 긴 편입니다. 먹는 것부터 모든 것들을 다 안에서 해결하려고 하는 경향이 또 있다 보니까 더더욱이나 운영할 때 청소나 이런 걸 좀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방이 저기 침실이 하나가 아니라 여기에 또 있어요.
아, 침실이 두 개예요?
네, 특히 여기는 꽤 대형 욕조를 갖다 놔서 풀빌라처럼 물 많이 담아놓고 수영처럼 할 수도 있고 스타일러도 기본적으로 좀 탑재해서.
네.
뽀송뽀송한 옷을 입고 나가실 수 있고요.
자, 여기 객실도 보시면은 ocean view가 아닌 것 같은데 누워서 바다가 보여요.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느낌이 그냥 이불만 있을 때랑 하프라도 ocean view가 있을 때는 굉장히 느낌이 달라요.
아, 차이가 있다.
네, 네, 한번 누워보세요.
그 카메라로 제가 그러니까 이사님께서 말씀하신 게 이 view입니다.
<laughs> 맞습니다.
그리고 여긴 정말 아까 로비에서 말씀하셨지만 일본 분위기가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약간 일본의 료칸이라든지 이런 여행지를 간다고 하면 일단 조용하고 한적하고 식물들과 있는 데서 바람 이렇게 쐬면서 힐링하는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드는데 이 호텔에 오면은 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이번에 이쪽 방 보여드릴게요.
네.
조금 전에 봤던 큰 방이 예약할 때 보시면 객실 30 돼 있어요. 그게 무슨, 네, 이게 평수로 30평이다 라고 이제 표현을 해주는 거죠.
30이요? 아.
여기는 객실 20입니다.
아.
네, 여기 20평대의 이제 객실로 보시면 되고요. 침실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디자인적인 분위기는 객실마다 다 비슷합니다.
아.
저희 다른 소형 부티크 호텔 같은 경우에는 객실마다 조금씩 다 컨셉을 다르게 해서 굉장히 재밌는 요소들을 많이 두는데 여기는 그런 것보다는 동일한 컨셉이지만 객실 형태만 좀 바꾸는 방식이에요. 여기 1번 침실에서는 침대와 이제 샤워실, 이렇게 욕실을 함께 사용할 수 있는데 여기 스물에 대한 장점은 옆에 온돌방이 있어요. 네, 침대가 없다는 뜻이죠.
온돌방이요?
<laughs> 네, 여기는 침대를 이용하지 못하는 어린아이들이나 좀 침대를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방이에요.
오.
그냥 일반 아파트 모델하우스 소개한 느낌이 드네요, 자꾸.
네, 딱 그 느낌이에요.
<laughs> 네.
<laughs> 이사님 뭐 하세요?
아, 또 멍 때리고 있었어요. <laughs> 멍하게 앉아 있었어요. 지금 서핑하는 사람이 한 100명은 되는 것 같아요.
아, 그거 세고 계셨구나.
네, 이게 진짜 망망대 바다를 보다 보면 사람이 약간 우울증 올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는데 여기서는 서퍼들이 또 많으니까 서핑하는 분들 이렇게 타는 거 보고 있으면 되게 재밌어요.
네. 지금 뭔가 눈빛이 되게 아련하신데요?
서핑하고 싶어요 지금. <laughs> 마치고 서핑하러 갈래? 아니요.
저희 이제 객실 30 보고 20 보고 이제 열입니다.
이번엔 뭐예요?
<laughs> 여기는 아무래도 객실이 또 좀 적다 보니까 여기서 제일 작은 방이에요.
열. 네.
예전에 저희 호텔의 느낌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무래도 적은 공간에서 저희가 담으려고 하는 것들을 다 담고자 하다 보니까 기성 가구보다는 제작된 가구로 이 침대의 상판과 테이블을 함께 쓸 수 있게끔 만들었고요.
아,
좁은 곳에서는 저희는 어떻게든 개방감을 주고 고객분들이 왔을 때 힐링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침대에서 누웠을 때도 창밖으로 봤을 때 느낌이 좀 뻥 뚫리는 그런 느낌이 나잖아요.
네네. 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half ocean view입니다.
네. 아, half ocean view.
<laughs> 그래서 아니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그냥 비웃어 버리네요.
<laughs> 여기도 침대 머리를 이쪽으로 둬서 볼 수도 있겠지만 여기는 view보다는 객실의 개방감이나 저희가 어떤 구조를 했을 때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지에 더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네? 음.
선생님 왜 방송에서 패널들 쓰는지 알 것 같아요. 혼자 하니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laughs> 이제 마지막으로 루프탑 공간 올라가서 끝낼 건데요. 저희가 아직 루프탑 공간을 다 꾸미지는 못했어요.
아,
그래서 아직 여기도 보시면 준비 중이라고는 되어 있는데 여기서 잠깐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네.
View 너무 좋죠?
와, 개방감이 진짜 대박이네요.
저희가 이렇게 조경은 좀 해놨어요.
음.
여기는 뭐 수영장이나 이런 것보다 어차피 바다 view를 즐기면서 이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드는 게 좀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뭐 스몰 웨딩이라든지 소규모의 파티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보려고 하고 있어요.
아,
이 송정에서 제가 알기로는 자그마한 건물에 루프탑을 가진 곳들이 꽤 많다고 알고 있어요.
네.
거기서 스몰 웨딩도 많이 하고 소규모로 좀 모임이나 파티나 이런 것들을 주최하는 곳곳에 공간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곳들이 많이 있는 곳이 바로 송정이다, 이런 컨셉도 좀 있다 보니까 저희가 이 공간을 잘 꾸며놨을 때는 아마 여기서 top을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아,
자, 오늘 이렇게 송정 하운드 호텔 좀 둘러봤는데 어떠셨을까요?
아, 너무 오늘 또 즐거웠어요.
그동안 봤던 호텔들과 다른 컨텐츠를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찾다 보니까 최근에 이렇게 레지던스형으로 만든 호텔을 좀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음,
압도적인 view를 가졌다는 장점과 내부 객실에서 어떻게 고객들이 힐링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저희가 잘 고민해서 만든 호텔이다 보니까 그분 참고하셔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저희가 이제 앞으로도 다른 컨텐츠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이상으로 브랜드 호텔 투어 마치도록 할게요. 혼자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가을아, 가을이 왔네? 얘 여기 마스코트예요.
아, 너무 귀여워요.
가을아, 나 오늘 혼자 촬영했어. <laughs> 어이구 어이구.
오.
<laughs>
<laughs>